안녕하세요, 아델리입니다. 헤헤헤헤. 헤. 오늘은 평일바리 평일바리 바리. 어휴, 바람이 바람이 무슨 이렇게 뭐, 뭐 이거. 오늘은 그냥 장비 테스트 나왔어요. 제가 인스타 삼백육십을 빌려가지고 이것저것 찍어보고 있거든요. 고프로 순정 마이크를 좀 보강해가지고 이렇게 달릴 때 풍절음이 안 잡히게 이렇게 하고, 배기음도 새로 담고 이렇게 장비 테스트 하러 나왔습니다. 장비가 한 개, 두 개씩 이렇게 늘어나니까 귀찮네요. 두둥탁. 그래도 좋은 품질, 좋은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중점적으로 테스트하는 거는 이 셀프캠, 셀프캠 테스트랑 그리고 고프로 이거 각도를 좀 바꿨어요. 원래 위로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밑에가 너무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바꿨어요. 영상이 이렇게 한 군데만 쭉 보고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셀프캠이랑 왔다 갔다 하면은 영상이 좀 더 보기 좋을 거예요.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. 배기음은 잠깐 들어보실까요? <laughs> 장난 아니죠? 끝장납니다. 엑스에스알 한편에 들리기로는 이번에 물량이 세 대가 들어왔대요. 근데 제가 아는 거에는 서울에 센터 하시는 사장님 한 분이 그거를 검은색을 내놨고, 그리고 부산의 해운대 야마하 센터 거기가 한 군데 더 있고, 나머지 한 군데는 한 데는 어딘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총 세 대가 들어왔다는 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처음에 클래식을 하려고 했잖아요. 레블 오백 크루저 타입 그런 너, 느낌 하려 했는데 그때도 물량 없어갖고 오백 알을 탔죠. 이번에 기변하면서 클래식 느낌을 좀 이렇게 타려고 하는데 이 클래식 바이크들이 왜 이렇게 비싸요? 일단 배기량이 오백 이상이 돼야 제가 탔던 CBR 오백 알 그거보다는 좀 더 편하게 탈 것 같고, 그래서 찾다 보니까 가격이 다들 천만 원이 넘더라고요. 천만 원이 어딨어? 이천만 원 가는 것도 있고. 그래가지고 고민입니다.
저 영상 보니까 톤이 좀 낮더라고요. 그래서 하이톤 할 겁니다. 막 이렇게 하이톤 할 건 아니고요. 바이크에 장비를 이렇게 달고 다니면 이런 뭐 이런, 이런 거나 이런 거나 달고 다니면은 떨어질까봐 불안해서 자꾸 신경 쓰여요. 인스타 삼백육십 이렇게 빌려서 쓰는 이유가 삼백육십이 되게 활용도가 무궁무진하거든요. 정말 많아요. 근데 이 지원해 주는 거 보면은 참 깝깝하더라고요. 홍보 목적이라고 해서 뭐 구독자 많은 사람들 지원해 주는 건 좋은데 이 영상에 좀 활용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지원을 해주든가, 그냥 무작정 구독자 많다고 지원해주고, 우와 씨, 그냥 무작정 구독자 많다고 구독자 많으니까 많이 볼 거고 시청률 많이 나오니까 사람들 많이 보니까 이거를 많이 보고 사겠지 하고 지원을 해주시던데 그 똥입니다. 그 사람들이 뭐 영상 보고 와씨 이거 카메라 이거 사야 되겠다 하겠어요? 그냥 보고 와씨 이쁘다 와씨 이러고 앉아있지.
두둥탁.
아니 이번에 그 외국인 형아 바이크에 달고 뭐 이쁘게 찍었던 거 있더만요. 그런 사람들한테 좀 지원을 해주지. 이렇게 제가 얘기하고 있는 게 저한테 지원을 해달라는 게 아니고 좀 인스타 삼백육십 이걸로 만든 영상을 좀 많이 보고 싶어요. 저는 아직 영상 만지는 게 초보라서 저도 다 못 써요. 이번에 일 인치 들어간 이제 라이카, 레이카, 라이카, 레이카, 라이카, 레이카, 라이카, 예, 나왔더만요. 좋게 비를 나와놓고 리뷰하는 사람들한테 지원해 주는 건 좋은데, 영상을 잘 찍을 수 있는 사람, 그리고 삼백육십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사람, 그냥 무작정 여자라고 주지 말고. 지금 이너플레이스 가는데, 오늘 이너플레이스 가는 이유가 그거예요. 저희 팀의 형님이 듀크 삼구공? 듀크 삼백구십 이번에 새 차를 뽑으셨더라고요.
요.
그래서 오늘 출고하시고 오신다기에 구경 갑니다.
두둥탁.
아, 빨리 기변하고 싶다. 기변에서 막 다니고 싶다. 엑스에스알은 물 건너갔고 뭐 하죠?
그래도 좀 배기량이 있었으면 좋겠는데. 아, 제가 갈만한 데를 지금 몇 군데 자꾸 메모해 놓고 있는데 커브 타고는 도저히 못 가겠고, 기변하고 나면은 진짜 주구장창 다닐 겁니다. 라고 보통 사람들은 다짐을 하죠, 기변하기 전에. 하지만 현실은 잘 안 다니죠. 나도 그래 될라나? 이제 이나 다 와가니까 나중에 듀크 삼백구십 오면은 제가 이쁘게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
어, 색깔 이쁘다.
요, 이게 삼구공이에요?
응. 막대 바이크 냄새.
요, 이쁘다. 뭐 키를 못 돌려?
야, 이거 어떻게 돌려? 이거 왼쪽 건가? 오른쪽 아닌데?
눌러서.
아, 맞네.
우와, 컬러야. 안 보이노?
야, 이거 큰일 났다, 이거. 고장났다.
왜 고장냈어요? 왜 고장냈어?
순정배기? 시끄러워, 순정배기도 진짜.
와, 소리 소리 소리. 차가 진짜 가벼워. 아, 다 이거야, 이거. 뭐야, 뭘 찍는 거야, 이거. 바이바이. 갈게요. 고생해요. 신나게 놀고 또 집에 갑니다. 아우, 듀크 시트고만 좀 안 높으면은 진짜 가볍고 완전 좋은 것 같은데 시트고가 팔백삼십이래요. 저한테는 너무 높아. 조만간 기변을 해갖고 다른 바이크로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돈을 열심히 벌어 볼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.